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시아버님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워낙에 존재감이 뚜렷하셔서 동네에서도 유명하세요. 게다가 저는 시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어요. 28살에 30살 남자에게 속아서 결혼을 덜컥 해버리고는 신혼집을 구하고 구하다가 결국 함께 살기로 했어요. 처음에 딱 3년만 지낼 생각으로 왔습니다. 그러다가 결혼 후 3년째 되던 해에 시아버님의 우는 모습을 보고서는 조금 더 지내게 되었고요. 사정이 있었어요. 일단 저는 아이가 둘 있습니다. 첫애는 사내 아이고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 되었어요. 제 말은 죽어라 듣지 않습니다. 거의 풀어놓고 키우고 있고요. 둘째 아이는 딸아이예요. 이제 6살 되었고 정말 큰 애처럼 키우지 않으려고 교육 방법도 바꿔봤지만 결론은 유전자 문제 같았어요. 마음 비우고 삽니다. 자기 엄마 말은 죽어라 듣지 않는데 신기하게도 할아버지 말이면 잘 듣습니다. 특히 첫 아이는 지금까지도 자기 할아버지만 찾거든요. 저희 시아버님은 예전에 조선소에서 용접하는 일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뉴스에 배만 나오면 항상 예전 이야기들을 자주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든 일에 열정적이시고 마치 불꽃 같은 남자 같으세요. 동네마다 가벼운 옷차림에 이곳저곳 참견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저희 아버님이 딱 그러십니다. 늘 입는 옷도 비슷하세요. 흰색 난닝구에 하늘색 나는 바지를 입고 다니시거든요. 예전에 지방에서 사실 때는 근처에 사람이 적어서 덜 하셨는데 아파트로 이사오게 되시면서 주변에 사람도 늘고 참견할 일도 늘어서 그런지 결혼 초반에는 아버님 얼굴을 뵐 일이 드물었습니다. 엄청 바쁘셨거든요. 아파트 엘리베이터 점검할 때도 가셨고요. 외벽 칠을 새로 한다고 할 때는 집에서 창문 열고 소리를 지르시면서 꼼꼼히 칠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마다 저희 시어머님은 기운이 뻗쳐서 그런다고 허공에 삽질하는 것도 아니고 참 쓸데없는 곳에다 힘을 쓴다고 절레절레 하셨어요. 저도 아버님의 기준이 있어서 절대 집안 살림에는 참견하지 않으셨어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잔소리를 하면 그날부터 시어머님은 밥을 차리지 않으셨거든요. 밥 잘 먹고 기운 뻗쳐서 저런다고 굶겨야 한다면서 밥을 엄청 부실하게 차려주신다네요. 몇 번 그렇게 맨밥만 드신 뒤로는 절대 집안일은 신경 안 쓰십니다. 저는 그 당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상황이라서 주말 말고는 함께 식사할 시간이 없었고 집에서는 잠만 자던 시기라 그런 일을 듣기만 했었어요. 문제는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였습니다.
원래는 아이가 나오면 분가를 하려고 준비 중이어서 출산 후에 시댁에 잠시 머물다가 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집값 문제도 있고 아이도 많이 어려워서 조금씩 미루다가 집안이 뒤집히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분가 생각을 완전히 접었습니다. 24개월 되었을 때라 첫 아이다 보니 36개월까지는 무조건 제가 끼고 키우려고 했거든요. 직장도 관두고 아이만 봤는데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후 1시부터는 아이가 늘 낮잠을 자던 시간이라 잠깐 마트에 다녀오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집에는 아버님만 계셨던 상황이라 사실 많이 망설였었어요. 저의 아버님이 워낙 열정적이시잖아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이 나중에 아이 낳으면 손주 사랑이 엄청나서 저보고 힘들 거라고 사랑이 참견이 된다고 하던데, 근데 신기하게도 전혀 그러지 않으시더라고요. 사내 아이는 손 많이 타면 약하게 큰다고 하시면서 자주 안아주지도 않으시고 조금 거리를 두셨어요. 그래도 일단 아이가 깨기 전에 후딱 다녀오자는 생각으로 아버님께 말씀드리고 마트에 갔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아버님이셨습니다. 빨리 집으로 들어오라고 소리를 치셔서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근처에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속으로 앞을 싸하고 밀던 카트도 내팽개쳐놓고 집으로 달려갔어요. 도착해보니 아이는 정신없이 울고 있고 아버님은 안지도 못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계셨고요. 이마가 다친 것 같았습니다. 그 당시 저희 집 소파가 쿠션만 있는 게 아니라 소파 트리나무 조각으로 된 거였어요. 거기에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마에 상처가 난 것 같았습니다. 근데 피도 나고 자꾸 붓고 무엇보다도 아이가 계속 심하게 울어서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과 함께 아이를 데리고 응급실에 갔습니다. 저도 그때 엄청 놀랐습니다. 첫 아이고 저렇게 우는데 어떤 엄마가 가만히 있겠나요. 근데 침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저의 아버님 때문이었어요. 넋이 나간 표정으로 앉아 계셨는데 어찌나 놀라셨는지 손가락이 떨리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거기서 제가 더 놀라면 아버님이 큰일이 날 것 같았어요. 문제는 시어머님이셨습니다. 어머님은 곧장 병원으로 달려오셨거든요. 병원에 들어오시자마자 손주가 누워있는 걸 보시고는 그냥 바닥에 주저앉으셨고요. 우리 손주 잘생긴 이마가 왜 저렇게 되었냐면서 난리를 치셨습니다.
그 소리에 놀라 아이는 더 울고 그러자 시부모님들도 더 걱정하셨고요. 시아버님은 아이 손을 잡고 계셨는데 계속 손주에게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아버님이 미안해하실 문제는 아닌데 저도 잘못이 있으니까요. 그런데도 자꾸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그런 아버님 옆에서 아이가 나중에 바보 되는 거 아니냐면서 첫 아이인데 이걸 어쩌냐고 계속 걱정하시는 바람에 결국 아버님이 우셨습니다. 그때 아버님이 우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어머님은 아버님 옆에서 당신도 머리를 다친 거냐고 다 늙어서 왜 우냐고 소리치셨고요. 계속 아이 옆에 계시면 더 힘드실 것 같아서 밖에 대기실로 모시고 갔습니다. 그러자 아버님은 갑자기 기도를 하시면서 차라리 나를 데려가라고 하시며 우리 손주 아무 문제 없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셨고요. 그때 처음으로 저희 시아버님의 손주 사람이 정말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근데 또 어머님이 아버님 옆에서 같이 기도하시면서 그러라고 차라리 이 사람을 데려가라고 아주 대놓고 기도하시더라고요. 물물 교환도 아니고 그 와중에도 웃음이 났었네요. 다행히 아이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처음 경험해보는 통증이라 아이가 많이 울 수도 있다고 했고요. 산에 아이 키우다 보면 어디까지는 건 일상이라서 괜찮다고 하더군요. 남편도 도착해서 와 있었고 아이는 점점 진정이 되었는데 저희 아버님은 계속 손을 떨고 계셨습니다. 오시는 내내 그러셨어요. 아버님은 다음날 바로 거실 소파를 다 버리셨습니다. 쿠션만 있는 소파로 바꿔버리셨고요. 집안 구석구석 날카롭거나 모난 곳은 다 스펀지를 붙이셨어요. 그날 이후부터 아버님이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정말 손주 사랑이 엄청나신 분이 되셔서는 조금이라도 아이가 이상한 행동을 하면 본인이 걱정하시고요. 제가 그것 때문에 아이에게 지금까지도 공부 잔소리를 못합니다. 공부 때문에 혼을 내면 아이가 아니라 아버님이 옆에서 엄청나게 걱정하시거든요. 게다가 저희 아이는 언어 발달이 좀 느렸어요. 원래 24개월 정도면 말도 따라하고 그런다는데 저희 아이는 36개월이 지나서야 말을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버님이 아이 옆에 붙어서 한글 공부도 해주시고 책도 읽어주시고 친엄마도 못하는 것들을 정말 지극정성으로 해주셨습니다. 다만 아이가 처음 말을 하게 되었을 때 저희 어머님에게 할머니가 아니라 할맘 할맘 이랬거든요. 아마 할망구 소리를 자주 들어서 그런 것 같았어요. 아버님의 손주 사랑은 동네에서도 유명했습니다. 어딜 나가는 손주와 함께 나가셨고요. 어린이집도 아버님이 직접 데리고 갔다가 마중도 나가셨습니다.
저희 아이가 어린이집에 적응을 잘 못해서 처음에는 엄청 울고 할아버지를 찾았다고 해요. 원래 다 그런 단계를 겪으면서 적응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저희 아버님도 적응을 못하셔서 우는 손주를 외면하고 우는 게 너무 힘드셨다고 해요. 과감하게 등을 돌리고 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려도 손주가 울면 같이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접이식 의자를 들고 다니시면서 손주를 보내놓고 어린이집 앞에 앉아 계셨어요. 거기 앉아 계시면 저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놀다가 창밖으로 할아버지가 있나 없나 찾아본다네요. 그때 아버님이 앉아 계신 걸 보면 활짝 웃는데요. 그때 손주가 웃는 걸 한번 보신다고 거기 그렇게 몇 시간을 앉아 계시다가 오셨습니다. 그런 아버님 모습에 분가하는 건 상상도 하지 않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 어릴 때 찍은 사진들을 보면 늘 옆에는 아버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시선은 항상 저희 아이만 보고 계셨고요. 볼 때마다 울컥해요. 저희 아이도 유난히 할아버지를 잘 따랐습니다. 항상 아이 방에서 재우고 나오면 나중에 아침에는 할아버지 옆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왜 그런가 알아봤는데 밤에 화장실 가고 싶어서 일어나면 무조건 할아버지에게 간다네요. 그럼 또 아버님이 일어나셔서 손주 데리고 화장실 가셨다가 다시 재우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둘째도 낳았고 이쁜 딸아이를 낳았어요. 둘째 손주도 이뻐해 주시긴 했지만 그래도 첫째한테 정말 남다른 애정을 쏟아주셨습니다. 첫 아이는 거의 아버님이 키우신 것 같아요. 그러다 저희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게 되었을 때 한번 난리 났었습니다. 그땐 저도 화가 많이 났고요. 유치원에 다니고 나서부터 사실 좀 걱정이 되었습니다. 조부모 손에 자란 아이들이 많이 싸운다고 들었는데 오냐오냐하며 자라면 특히 그런다고 했습니다. 저희 아들 경우에는 조부모 손에 큰 게 아니라 그냥 품속에 있다가 유치원에 간 거잖아요. 만약 그 말이 사실이면 얼마나 많이 싸우겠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아들에게 절대 싸우지 말라고 차라리 맞고 다녀도 되니 절대 때리지 말라고 심심당부했고 매일 아침마다 싸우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마자 유치원에서 전화가 오더니 저희 아들이 싸웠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올게 왔구나 싶었어요. 대부분 자기 아이 걱정부터 한다는데 저는 무조건 상대 아이는 어떠냐고 물어봤습니다. 저희 아이가 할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덩치가 좋았거든요. 상대 아이는 상처가 없는데 그 아이가 저희 아이를 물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팔에 물린 자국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더군요. 그래서 괜찮다고 이야기하고 그날은 제가 아이를 데리러 갔어요. 보니까 활짝 웃고 다 좋아 보이는데 팔뚝에 이빨 자국이 크게 나 있더라고요. 저도 부모인지라 상처를 보니 화가 좀 나긴 했는데 제 아들이 물었으면 자국 수준으로 안 끝났을 거라 차라리 다행이라 생각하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오면서 또 심심당부했어요. 절대로 할아버지에게 싸웠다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고, 특히나 물렸다는 소리는 무조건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최대한 상처를 가리려고 긴 팔을 입히고 반창고로 가렸거든요. 아이에게도 심심당부했고요. 근데 아버님은 귀신같이 아시더라고요. 참 신기했네요. 아이가 노는 모습을 보시다가 팔을 왜 그렇게 움직이냐고 하시며 아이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러면서 팔을 걷어붙이고 붙인 밴드도 떼어버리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아이 머리카락 사이사이를 보면서 다른 상처 자국이 있나 살펴보셨습니다. 사실 그건 저도 안 했던 건데 아버님이 다 살펴보시더라고요. 머리카락부터 발가락까지 아주 자세히 보시더니 그제야 아버님이 어디서 물렸냐고 친구랑 싸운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랐네요. 아이는 저를 한번 쳐다보다가 할아버지를 보다가 번갈아 가며 쳐다보다가 그냥 방으로 뛰어들어갔고 아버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TV를 보시더라고요. 아버님은 별다른 반응이 없으셔서 오히려 제가 물어봤어요. 크게 물린 것도 아니니 너무 화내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버님은 괜찮다고 하셨어요. 아이들끼리 싸우건대 어떠냐고, 그리고 원래 지는 쪽이 악에 받쳐서 무는 거고 물린 쪽이 이긴 거라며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다음 날은 아버님이 아이를 데리고 유치원에 가셨어요. 그런데 돌아오실 시간인데 늦으시더라고요. 거의 점심시간이 다 돼서 들어오셨어요. 표정이 엄청 어두워 보이셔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쭤봤습니다. 어제 그 싸웠다는 애 엄마를 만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늦었다고 하시면서 손주를 유치원에 보내고 혹시나 해서 예전처럼 구 유치원 앞에서 계속 있으셨대요. 아무래도 손주가 물리고 와서 걱정되셨겠죠. 근데 문제는 어떤 엄마가 아이랑 같이 들어오더니 딱 봐도 화가 잔뜩 난 표정이었답니다. 그래서 유치원 가까이 가보니 저희 아이랑 싸웠던 아이의 엄마였던 거예요. 거기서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쳐서 아버님이 가서 이야기를 한참 나누셨다고 합니다.
좋게 이야기하고 사과도 하셨다네요. 그래서 사과는 왜 하셨냐고 우리가 사과받아야 정상 아니냐고 여쭤봤는데 약간 미친 여자 같아서 그냥 사과하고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서로 자식 교육 잘하기로 했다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습니다. 저는 뭔가 계속 찜찜했어요. 그래서 그날 아이 데리러 제가 갔습니다. 유치원에 가서 제가 그랬어요. 아까 아침에 저희 아버님과 무슨 이야기를 했냐고 물어봤어요. 상대방 엄마가 화가 많이 났다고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니 물린 쪽은 우리 아이인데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니 할 말 있으면 애들 다 있는 유치원에서 그러지 말고 나한테 직접 전화하라고 내가 엄마니까 연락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제 전화번호를 알려주라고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정말 제 핸드폰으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근데 웬 남자 목소리가 나더라고요. 저보고는 그 아이 할아버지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대뜸 자식 교육 똑바로 하라고 소리를 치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참고 듣다가 애 엄마를 바꿔달라고 했어요. 그 여자가 받자마자 누군 아빠 없냐고 하더니 저에게 막사붙이더군요. 그래서 혹시 시아버님이 무슨 말 실수를 하셨나 싶어서 그날 아버님이 무슨 이야기를 했냐고 물었어요. 근데 사과만 하셨다네요. 나이 많은 사람이 사과하면 그냥 곱게 넘길 줄 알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뚜껑이 열리더라고요. 물린 건 우리 아이인데 딱 봐도 아버님이 잘 넘기려고 사과하신 건데 그때 내가 있었으면 어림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한번 상처난 곳 사진 찍고 일 키워볼까요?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다시 남자 목소리가 나더니 저보고 말 가려서 하라고 또 막 소리를 치는 겁니다. 자꾸 저에게 나이가 어쩌고 하면서 뭐라고 훈계를 하길래 누군 아버지 없습니까? 우리 아버님은 조선소에서 용접하던 상남자인데 바로 바꿔드렸죠. 근데 그때 제가 참았어야 했어요. 일이 걷잡을 수 없게 커졌거든요. 아버님은 전화를 받자마자 거의 전화기를 씹어 드실 정도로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러다가 대뜸 그럽시다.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하더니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속으로 와 진짜 큰일이 났구나 싶었네요. 그러면서 나가려고 준비하시는데 대부분 밖에 나갈 때 외투를 입잖아요. 근데 저희 아버님은 정반대십니다.
위에 티셔츠를 벗으시더니 난닝구만 입고 나가시더라고요. 참고로 4월이었어요. 가서 확 물어버린다고 하시면서 나가시더라고요. 저도 너무 걱정돼서 무작정 그냥 따라 나갔어요. 유치원 건물 앞에서 만나기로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쪽도 애 엄마랑 할아버지랑 둘이 나왔더라고요. 만나자마자 그쪽 할아버님이 저에게 자식을 어떻게 키웠냐고 소리를 쳤고 아버님이 그때 폭발하셨고요. 우리 손주가 뭘 어떻게 컸는데 그러냐고 사실 저희 첫째는 아버님이 거의 키우다시피 하셨잖아요. 엄청 화가 날만도 하셨죠. 물린 건 우리 손주인데 우리한테 뭐라고 하냐면서 따지자 상대의 엄마가 자기 아이가 겁이 나서 물었다고 제 아들이 덩치가 커서 다른 아이들에게 겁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날도 제 아들이 싸운 게 아니라 다른 애들 싸움을 말렸다고 해요. 제가 늘 싸우지 말라고 싸움은 안 좋은 거라고 귀에 못이 박이도록 이야기를 해서 본인만 안 싸우면 될 것을 다른 애들이 싸우는 것도 말리려고 했나 보더라고요. 덩치 좋은 애가 나서서 하지 말라고 하니 제 아이 팔을 물어버린 거고요. 그렇게 어르신 두 분이 서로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갑자기 그쪽의 엄마가 저희 아버님에게 왜 했던 말을 계속 하냐고 물린 이야기를 몇 번째 하냐면서 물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겁을 느꼈다니까요. 하며 할아버지 치매예요. 이러는 겁니다. 근데 또 저희 아버님은 그 소리에 갑자기 위축되시는 것 같았고요. 순간 제가 눈이 확 돌아버렸어요. 지금 뭐라 했냐고 정신이 나갔냐? 이 지금 뭐라 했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그쪽의 엄마가 두 사람 다 치매냐고 하며 했던 말 반복하게 하는 재주가 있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비록 저희 아들에게 싸움은 나쁘다고 했지만 살다 보면 싸워야 할 순간이 있더라고요. 그의 엄마를 확 밀치며 빨리 사과하라고 했어요. 사과 안 하면 가만 안 둔다고 걸어서 집에 못 가게 만든다고 소리를 질려버렸고요. 그 엄마 어깨를 잡고 사과하라고 소리를 쳤는데 제 팔을 물더라고요. 이게 제가 물려보니까 진짜 얄팍더라고요. 우리 아들은 어떻게 참았나 몰라요. 곧바로 머리채 잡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자 양쪽 아버님들은 말리느라 정신이 없었고요. 그러다가 경찰차도 타보게 되었습니다. 잡혀간 건 며느리들인데 경찰서에서는 아버님들끼리 또 난리가 났어요.
나중에 양쪽 남편들이 도착해서 서로 사과하고 잘 마무리돼서 집에 왔습니다. 저희 아들은 할머니랑 TV를 보고 있더라고요. 머리가 산발이 돼서 들어온 제 모습을 보고 놀라서 저보고 싸웠냐고 엄마는 왜 싸웠냐고 묻더군요. 그날부터 교육 방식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싸워야 할 땐 싸우라고 했습니다. 대신 물지는 말라고, 그건 짐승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유치원에 잘 안 갔고요. 아버님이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해주셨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의 엄마를 만나면 못 참을 것 같았거든요. 아버님은 그날 저에게 정말 잘했다고 내가 속이 다 후련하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정말 엄청나게 화가 많이 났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도 신기해요. 그렇게 시부모님과 함께 지낸 지도 10년이 넘었네요. 저의 큰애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 되었으니까요. 아버님의 손주 사랑은 여전하십니다. 늘 아이가 학교에서 오면 이마에 뽀뽀를 해주세요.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다른 곳이 아닌 이마에 하십니다. 그때 생긴 상처가 거기에 있거든요. 그 상처에 뽀뽀를 해주시면서 늘 가슴 아파하십니다. 엄청 작은 상처인데 그게 눈에 밟히셨나 봐요. 제 아이도 할아버지에게 오면 이마를 갖다 댑니다. 제가 직접 낳은 자식인데도 가끔은 싫을 때도 있고 미울 때도 있는데 어쩜 저렇게 한결같이 손주를 이뻐해 주시는지 가끔은 제 아들이 부러워 기도해요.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이유가 옷장 정리하다가 생각나서 썼거든요. 아버님 옷장을 보니 외투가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좀 무겁네요. 예전에는 난닝구에 하늘색 반바지 한 벌이면 봄, 여름, 가을은 끄떡없이 쉬었는데 그러고 보니 요즘은 난닝구만 입으신 적이 없네요. 그것도 이제 알았네요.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저도 시아버님 덕분에 경찰서도 가보게 되고 그 이후로는 절대 그런 일은 없었지만 참 많은 일이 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때 저의 아이가 이마를 다치지 않았다면 이런 추억은 없었겠죠. 저희는 분가했을 테니까요. 그러고 보면 정말 소중한 상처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 아들이 더 커서 교복을 입고 군복을 입고 양복을 입을 때까지 아버님이 제 아들 곁에 오래오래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마에 뽀뽀도 해주시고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버님의 손주 사랑이 너무 크고 넘쳐서 그 사랑이 온 가정에 다 스며든 것 같습니다.
참 따뜻하네요. 사랑이 아무리 따뜻해도 난닝구만 입으시면 안 됩니다. 외투 많으시다니 다행이네요. 오래오래 손주 곁에서 건강하게 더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